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히어로캣 만렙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십이월 일일에 만렙을 달성한 후에 제가 영상을 하나 올렸었죠. 그 뒤로 현재 사 일째가 되었습니다. 네, 삼 일이 경과했죠. 현재 만렙이고요. 그리고 아래 보시면 업그레이드 내역입니다. 이게 네, 어쨌든 이렇게 만렙을 달성한 다음에 가장 많이 궁금해들 하시는 채굴량입니다. 네, 현재 십이월 사일 오전 기준으로 열 개에서 열한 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십 점 칠 개 정도로 보입니다. 현재는. 어제는 엊그저께는 아홉 개대까지 떨어졌었습니다. 네. 네, 제가 업그레이드를 마친 네, 이 시점이죠. 이때부터 서서히 줄어들어서 네, 디폴트 값, 즉 하한선인 열 개, 현재 십 점 팔 개 정도 채굴이 되고 있습니다. 네, 십 점 팔 개 정도면은 어느 정도의 수익률이냐면요. 현재 가격은 이백사십삼 원이고요. 네, 그리고 아래 차트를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칠 일 동안의 차트고요. 그리고 한 달간의 차트. 네. 네, 어쨌든 영 점 이 달러대, 영 점 이 달러에 정확히 buyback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로 인해 가격 방어가 되고 있고, 그래서 영 점 이일 달러 정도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열한 개 약간 안 되는 금액으로 그런 채굴량이 나오고 있죠, 지금. 그래서 그걸 토대로 계산하면은 하루에 이걸 일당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네, 십팔만 팔천구백오십육 원. 그래서 한 달, 네, 아직까지는 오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 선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초반에는 구백만 원대를 예상했는데 예상보다 많이 떨어졌습니다. 하락 원인으로는 현재 플레이어 수가 백만 명이 넘어갔고요. 물론 실채굴자 수는 이보다 훨씬 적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것이든지 정해져 있는 물량을 더 많은 인원이 나눠 먹게 되면은 각자가 가져가는 수익이 적어지는 게 당연한 것이고요. 그리고 엊그저께는 영 점 이이 달러, 이삼 달러까지 갔었는데요. 그때도 약간 채굴량이 줄어드는 것을 관찰해 봤습니다. 그래서 가격 상승에 따른 채굴량 하락, 이것을 오라클 시스템이라고 하는데요. 아무튼 그것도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이전에 말했던 레벨 구간별 채굴 가속화 현상 이외에도 이 두 가지 사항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저는 이런 생각입니다. 팔백만 원을 투자했고, 그리고 십 일 만에 만렙을 달성했고, 현재 약 월 오백육십만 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할 것으로 현재 예상 중입니다. 물론 떨어질 수도 있고요. 하지만 월 오백만 원이라는 수익만 보장이 돼도 저는 소액으로 건물을, 작은 건물을 하나 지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원룸이나 오피스텔 건물 말이죠. 하지만 원룸이나 오피스텔 건물이랑 비교를 해보자면은 그런 건물들은 공실이 날 수도 있고 관리에 따른 여러 가지 번거로운 사항들이 이 피투이와 다르게 있죠. 그리고 부동산은 일정 수익이 나면은 과세가 되는 반면에 현재 코인, 그러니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과세는 유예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음, 중단기적으로도 괜찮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에 따른 실수익은 조금 더 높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습니다. 부동산은 매우 안정적이고 피투이는 안정적이지 못하다. 예, 그 말은 인정합니다. 이것은 언제 문을 닫을지도 모르고, 그리고 언제 가격이 더 하락할지도 모르고, 발행을 많이 하게 되면 그런 일이 일어나겠죠. 하지만 애초에 시작 자체가 다릅니다. 부동산은 물론 대출을 낀다고 해도 기본 투자금이 억 단위가 넘어갑니다. 네, 십억 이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이것은 팔백만 원이고 팔백만 원이 최대 투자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계정의 그 금액으로 인해서 월 육백만 원에 가까운 수익이 현재 나오고 있고요. 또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매우 간소화된 이런 형, 형태의 수익 모델과 그리고 수익 발생까지의 홀딩 기간이 약 십 일이라는 점이 좀 메리트가 있다고 봅니다. 물론 가격 하락이 있을 수도 있고 상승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수익금은 줄어들 수 있지만 팔백만 원이란 투자금이 이 정도의 수익을 매달 꾸준히 가져, 가져다 줄 수 있다면은 저는 매우 메리트 있다고 봅니다. 어쨌든 요즘 건물 투자할 때도 대출을 지나치게 많은 대출을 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 또한 리스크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작은 원룸 건물을 하나 매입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투자를 진행 중입니다. 네, 꽤 안정적인 행보를 보여주고 있어서 저는 아직까지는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모박스와 아주 큰 관련이 있는 것이 히어로캣입니다. 모박스가 얼마 전에 바이낸스에서 큰 화제가 되었죠. 아직까지도 이 엔에프티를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게 원래는 기간적으로 남아 있어야 되는데 조기에 소진이 되어버려서 그날 바로 다 끝나버렸습니다. 네, 받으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저도 간신히 받았습니다. 네, 어쨌든 바이낸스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렇게 며칠 전에 큰 상승을 보여줬던 모습이 확인됩니다. 네. 저번 영상들에서 말, 말씀드렸던 파트너들입니다. 네, binance 엔에프티가 있고요. binance 체인. 네, 제 생각은 괜히 파트너를 맺은 것 같진 않고요. 모박스의 그런 최근에 큰 상승도 그렇고 NFT 지급 이벤트도 그렇고 굉장히 좋은 호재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어쨌든 팔백만 원으로 작은 건물주 되기 영상을 마무리하고, 네.